그어떻라고 위험하게? 총책 잡으러 왔는데요. 그때 진짜 제보 전화를 받은 거야요 여보세요, 김덕희 씨. 야, 지금 너 나한테 또 산기치냐? <laughs> 손대리가 제보를 하겠다고. 손대리 장난 전화한게아닌까 나도 여기 붙잡혀서 억지로 하는 거라고. 세상에 깨끗한 돈 더러운 돈이 어딨냐? 그냥 중국 가서 언니가서 진짜로 3일 만에 찾을 수 있겠니? 원래 주소가 7 2개거든 <laughs> 72개는 절대 안 된다 72개는 아니지 우리가 아홉 군데 돌았어니 주소가 없어서 수사를 못한대 수나루 근처에 3층 건물부터 뒤지면 여긴데 나와 말입니다 수나루 어, 맞네 맞네, 또 맞네. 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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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들이 찍혔어? 당연하지 내가 누군데 어. 이개 진짜 일렸네 손야 김덕순은 누구야? 저게 <laughs> <그게> 천재가 <천천히> 아닐까? <laughs> 어, 미쳤어 정말! 나도 이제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 <laughs> 가자! 진짜 김덕희 씨예요? <김도키지예요? 웃음> 왜? 생각보다 너무 미인이야?